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유튜브에서 패션 관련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 짱구대디라고 하고요. 제가 이거 사실 이 영상을 한번 찍었어. 근데 영상이 컴퓨터가 다 날라가가지고 새해를 맞아서 영상이 날라가서 가볍게 다시 찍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그 H&M이라는 브랜드의 옷이에요. H&M. 제가 저거 비슷한 옷이 있었거든? 여러분 저거 딱 보면 뭐가 생각나요? 저거 딱 보면은 아마 가렛, 그 아크네 가렛 카, 카멜색이 생각이 날 거야. 봐봐. 기다려. 내가 아크, 아크네 가렛도 있었거든요? 아, 왜 이렇게 말이 또 안 되지? 아무튼 이게 있었어. 이게, 이거는 아크네, 아크네라는 브랜드의 가렛 코트예요. 이거는 되게 비싸. 한 가격대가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이 정도 하는 코트고, 이거는 제가 보유하고 있다가 팔았어. 왜 팔았는 줄 알아요? 왜 팔았게? 뒤에 보이는 코트 있죠? 뒤에 보이는 코트가 H&M 코트인데 소재도, 소재도, 나, 소재도 좋고 컬러감이 조금 진, 뭐지? 아크네 가렛보다 진하긴 한데 컬러감도 비슷하고 핏감이 진짜 완전 똑같아요. 근데 가격대는 얼마? 십만 원 초바, 초중반? 십만 원 초중반에 세일해서 싸게 샀거든? 제가 지금 이 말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런 선입견이 있잖아. H&M은 진짜 질 완전 개, 개구려, 개쓰레기야, 이런 생각들을 진짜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H&M에 있는 그냥 보편적인 옷들을 보고서 그렇게 생각을 하신 거지, 제가 H&M에서 일을 이 년 정도 했었거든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H&M에서 옷 질 좋은 거 고르는 방법, 오, 그리고 이쁜 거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서 제 영상 참고하셔서 H&M 가서 옷을 보면은 좀 더 뭔가 잘 보일 거야. 일단 제 거 유튜브 가면은 H&M 직구 영상이 있어요. H&M 옷 싸게 사는 그런 방법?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고요. 어떻게 검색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해서 어, H N H N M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나와요. 봐봐요. 유니클로, H&M, 코스 같은 스파 브랜드 싸게 사는 방법. 이게 제가 왜 아는 줄 알아요? H&M에서도 일해봤고 유니클로에서도 일을 해봤어. 그래서 제가 진짜 백, 순도 백 퍼센트 리얼 꿀팁이, 꿀팁을 줄 수 있는 겁니다. H&M은 스파 브랜드예요. 스파 브랜드. 유니클로 같은 브랜드인데 조금 이렇게 디자인도 트렌디하게 나오고, 어, 옷도 예쁘게 나오고 퀄리티도 되게 좋게 나와서 진짜 잘만 사면 엄청 괜찮은 브랜드야. 여기 가면은 직구 방법도 있고요. 옷 싸게 사는 쇼핑 꿀팁도 있으니까 우리 학생분들은 좀 돈이 좀 이렇게 많이 없잖아. 그러니까 스파 브랜드에서 싸게 싸게 잘 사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가시면 보-, 가서 보시면 됩니다. 직원 할인 이십오, 유니클로가 삼십 퍼센트, 직원 할인 유니클로가 삼십 퍼센트, 어, H&M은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 바로 갈게요. 일단 제 H&M이나 유니클로 같은 데서 옷 싸게 사고 싶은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있죠? 이 두 개를 내가 정리해놨으니까 리플레이 컨테이너? 모르겠어. 아무튼 이 두 개가 있고요. 이 두 개 영상을 보면 돼요. 그럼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조회수가 낮지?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 이 영상 진짜 괜찮아요. H&M 직구에서, 직구하면은 저 뒤에 코트 있잖아. 유, 뭐지? 아크네스, 아크네스러운 코트. 저것도 직구로 산 거거든요? 이거. 저것도 직구로 산 거야. 직구로 십만 원 초중반에 산 거야. 아무튼 여기까지만 말하고 그럼 알려드릴게요. 여자 거, 여자 것도 알려드리고 남자 것도 알려드릴게요. H&M은 어떻게 보면 되냐면 그걸로 보면 돼. 옷, 목 쪽에 보면 탭이 달려 있잖아요. 탭을 내가 설명해 줄게요. 탭이 어떤, 어떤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이 파란색 divided라고 써있는 건 뭐라고 했죠? 이거는 완전 기본 라인, 시, 그 미국의 십 대 청소년들을 겨냥해서 나온 거야. 왜냐하면 십 대 청소년들은 돈이 없고 막 근데 좀 예쁜 옷 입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컬러도 다양하고 프린팅도 다양하고 대신 근데 프린팅하고 컬러가 돼 있는 대신에 가격대가 낮아요. 삼만 구천 원이에요. 삼만 구천 원. 봐봐. 이 갈수록 깊, 그 뭐지? 그 퀄리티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가격대가 조금씩 더 높아지죠, 여러분. 아무튼 이게 있고요. 어, 대신 조금 트렌디하고 요즘 학생들이 입기에는 좋은 디자인이 나오는데 퀄리티는 한 열 개 중에 하나, 두 개 빼고는 다 안 좋은 느낌이 강하다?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옷 퀄리티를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언제 사도 되냐? 어, H&M에서도 일부러 이렇게 구분해 놓은 거야. 에, 왜냐면 직원들이 옷이 하도 많으니까 분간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해놓은 거예요. 언제 구매해도 되냐? 세일을 하면 구매해도 돼. 삼만 구천 원 정가 주고 사는 거는 돈이 좀 아까운 짓이고요. 한, 뭐 이거 세일해서 이만 원, 만 원에 세일을 한다 하면은 구매해도 돼요. 그 다음 거는 이거 Divided gray 라인인데 이건 뭐냐면 봐봐요. 옷 어때요? 좀 옷 딱 봐도 락시크한 느낌이 나고 좀 이렇게 dark, darkwear look에 좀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여기는 darkwear look이나 락시크 룩을 만드는 거고요. 퀄리티는 뭐 이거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좋아. 그래서 한 열 개 중에 한 두세 개만 좋고 나머지는 안 좋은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퀄리티가 안 좋다고 하는 그 기준은 뭐냐면 몇 번 입었는데 옷이 막 보풀 쩔고 뭐 옷이 너무 낡은 옷처럼 낡은 옷 티나고 그게 진짜 싼 옷 사면은 그런 게 나거든? 근데 이 두 개는 그게 웬만하면 소재가 그런 게 되게 심해. 그래서 오, 이번 시즌에 입었던 걸 다음 시즌에 입으면은 못 입게 돼요. 너무 퀄리티가 떨어져서. 그 다음은 로그라는 라인인데요. 이 로그 라인은, 로그라는 라인은 뭐냐면 그런 거야. 미국 그냥 딱 그냥 미국 가면은 옷 관심 없는 아저씨들 그냥 캐주얼 입는 거 있잖아요. 헐리우드 배우들이 입는 캐주얼 룩, 그런 룩을 많이 만들어내는 라인이고요. 여기는 퀄리티가 괜찮아. 이 두 개 말한 것보다 괜찮아. 한 열 개 중에 다섯 개, 여섯 개? 아니, 여섯 개, 일곱 개 정도는 성공하는 그런 라인?
웬만하면 퀄리티가 괜찮게 나와서, 근데 대신 뭐다? 디자인이 되게 심플하고 캐주얼이야. 캐주얼, 캐주얼. 그냥 우리나라에서 입는 그런 캐주얼 말고 미국에서 입는 캐주얼 있죠? 음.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은 이게 뭐, 이게, 이게 아마 H&M basic이라고 할 거예요. 베이, 이게, 이건 Divided Basic이고, 이거는 좀 H&M 상인인데 베이직 라인? 아무튼 뭐 이런, 이런 라인으로 불렀는데 잘 기억은 안 나요. 너무 오래전이라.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이런 거, 이건 어떤 거냐면, 어, 그냥 옷이 좀 기본으로 나오는데 퀄리티가 괜찮은 옷들? 어, 나이는 한 스, 스무 살에서 서른 살 이 정도를 겨냥해서 나온 옷이고요. 퀄리티가 괜찮아요. 여기는 한 열 개 중에 일곱, 여덟 개는 괜찮아요. 여기는 이, 이, 이 택이 달려있으면 있잖아요. 이 원단에 흰색으로 돼 있는 거 웬만하면 사도 좋아. 그리고 그 다음, 이거는 봐봐요. 아까 거랑 비슷하지? 근데 차이점이 뭘까요? 아까 거랑 비슷하잖아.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에 프리미엄 퀄리티라고 옷 택 있잖아요. 여기 달려있는 거. 그거 보면은 프리미엄 퀄리티라고 적혀있는 게 있거든? H&M 옷에 프리미엄 퀄리티라고 붙어있는 거는 뭐 가죽 자켓이건 니트건 뭐, 뭐 블레이저건 그건 진짜 퀄리티가 좋은 옷이기 때문에 그냥 웬만한 우리나라 백화점 브랜드 있잖아요. 뭐 지이크나 뭐 그런 기타 등등 우리나라 백화점 브랜드들 뺨따구를 흘릴 수 있을 만한 퀄리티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 만약에 프리미엄 퀄리티가 있으면은 여, 퀄리티는 한 열 개 중에 열 개 다 괜찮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도 돼. 무조건 이 프리미엄 퀄리티가 있으면 퀄리티 질을 걱정해서 안 사는 일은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laughs> 딱 봐도 뭔가, 딱 봐도 뭔가 예사스럽진 않죠. 예사스럽지 않잖아. 어, 무슨 라인일 것 같아? 이거는 무슨 라인이라고 부를 것 같아요, 여러분? 예사스러운 라인이 아니야. 일반인이 그러니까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라인은 아니거든요. 뭐냐면 트렌드 라인이라고 조금 유행에 맞춰서 나오는 그런 라인? 그래서 유행에 맞춰서 나오는데 대신 뭐 디테일도 들어가고 유행에 맞춰서, 그리고 옷 퀄리티도 나름 괜찮은 라인이거든요. 어떻게 구분을 하면 되냐면 여기 목에, 목에 라이, 라벨 보이죠? 목에 라벨. 이 목에 라벨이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봐봐. 이거는 검정색이야. 이건 검정색. 검정색에 이렇게 그냥 광택 안 나는 택이고요. 이거는 보라색의 택, 보라색 택에 광택이 나는 택에 H&M이라고 써있고요. 이 트렌드 라인은 입점돼 있는 라, 입점돼 있, 입점돼 있지 않은 지점이 많아서 트렌드 라인이 입점돼 있는 데를 알고 가면 좋아요. 제가 알고 있기론 뭐 압구정, 신사, 명동 뭐 이런 데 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음, 라벨 알면 좀 편하긴 하죠. 그냥. 그리고 웬만하면 세일을 다 들어가요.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이게 사고 싶어요. fake fur coat. 근데 이거 몇 명이나 살 것 같아요? 사이즈도 아직 많이 남아있죠. 몇 명이나 살 것 같아? 많이 안 산단 말이야. 왜냐면 좀, 좀 과한 스타일이잖아. 이런 거는 거의 한 무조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렇게 할인을 들어가니까 이거 사고 싶으면 기다려봐요. 기다렸다가 사도 돼, 충분히.
아무튼 여기까지가 남자 라인이었고, 여자도 알려드릴까요? 여자도 알려드릴까? 여자도 알려줄까 말까? 여자도 근데 비슷하긴 해요. 여자는 좀 짧게 설명할게요. 짧게. 여자도 비슷해. <clears throat> 여자도 왜냐면은 divide 그 택 있잖아요. 그건 똑같이 나오거든. 아닌가요? 택이 바뀌었나요? <laughs> 음, 택이 바뀌었나? 아, 아니다. 아, 아! <laughs> 내가 아는 택이 아니야. 아, 네, 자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릴게요. 뭐야? 아, 잠깐 그냥 좀 대충 말, 제가 사실 여자 옷은 H&M 바지? H&M 바지 뭐요? 아, 에이, 아, 맞아, 맞아. 봐봐. H&M인데 캐시미어. 어? 뭐야? 이거 내가 모르던 택인데 생겼나봐. 근데 아까 말했죠, 여러분. 이 프리미엄 퀄리티가 있으면 믿고 사도 된다고, 퀄리티는. 가격대만 맞으면 이 프리미엄 퀄리티 택 붙어있으면 믿고 사도 돼요. 내가 알던 게 아닌데? 아무튼 여자도 남자랑, 아, 제가 알려준 코트야. 이, 제가 저 뒤에 있는 코트는 옛날에 산 거야. 작년? 작년, 재작년에 산 거야. 아, 좀 당황스럽네. 아, <laughs> 오늘도 여성분을 위한 꿀팁은 없는 걸로. <laughs> 아, 죄송합니다.